이제 제가 이번에는 이쪽에서 쭉 끝까지 이제 올리겠습니다. 보세요. 제가 이제 이걸 재심을 한 거예요. 무슨 내용으로 했냐면, 자, 봐. 내가 김용옥을 위증으로 고소를 했어. 그 이유가 너는 다른 증거가 없이 너네는 인천 법원이에요. 김용옥이라는 사람의 증언만으로 재판을 했잖아. 그런데 그 증언이 사실과 달라. 사실은 박용호와 김용옥이 알았다면 이 재판은 처음부터 다르잖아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각종 서류들은 이제 제가 또 방송을 한 장 한 장 분석해서 정말 CT를 찍는 것처럼 여러분들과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 바탕을 하고 제가 재심을 신청을 했어요. 재판부는 오랫동안 고심을 하는 것 같이 그런 뉘앙스를 보였어. 그리고 당연히 재심해야 된다라고 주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 그런데 이제 휴가 가기 전에 저한테 그러더라고. 휴가 갔다 와서 이제 재판부에서 한 말이에요. 판결을 할 수도 있는데 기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하기로 한 거예요. 아, 아무도 민초 한 명 죽는 거는 관심이 없어. 그래서 제가 이제 사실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고층 빌딩에서 떨어져 죽으면서 이 내용을 정리를 하고 죽을까? 정리를 하고 죽는 것보다는 하나하나 정리를 하고 유엔에까지 보내고, 그리고 우리나라 경찰, 검찰, 판사보다 내가 진짜 요즘 지켜보니까 더 똑똑한 게 대한민국 국민이더라고. 국민이 판단하는 게 낫겠다. 그렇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는 거잖아요. 보시고. 자, 그러면 김용옥과 박용호가 너무나 잘 아는 사이인데 그날 사건이 일어나는 날 2012년 12월 2일 날 그 현장에 김용옥 친구인 박용호도 그 현장에 있었어. 이 고소장 내용을 보면 있어요. 나는 그날 아침 9시부터 그 현장에 있었다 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 너랑 잘 알고 있는 박용호가 있었는데 너는 말이 안 되지 않느냐라고 한 거예요. 자, 너랑 잘 알고 있는 이내윤이라는 오렌지마트 그 옆에 건물주가 CCTV를 제공을 했어요. 너 이내윤 모르냐? 아, 두 번밖에 만난 적이 없대. 사실은 이내윤, 박용호, 김용욱이가 자주자주 만났다라는 수정 고물상, 그때 당시에 운영하던 그 내외의 녹취록을 제가 갖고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또 공개를 할게. 그러면 이렇게 셋이서 잘 알고 있었는데 2012년 12월 2일 날 박영훈이라는 사람이 이제 우리 집에서 아시바를 뜯어갔어. 근데 박영훈이와 김용옥이도 사전에 연락을 했던 사람들이야. 그러면 내가 이 아시바 아무나 가져가 버려라 라고 해서 가져갔겠느냐라는 재판을 한 거예요. 그때 이제 김용욱이가 아, 나 박용훈도 모르고 김용욱도 몰라, 아니 박용호도 몰라. 이내윤이도 CCTV를 받으러 CCTV를 좀 확보해달라고 받으러 한 번 갔고 또 CCTV를 어쨌거나 그걸 받기 위해서 한 번밖에 간 적이 없어라고 했는데 나중에 이제 제가 또 물어봤어. 이내윤이가 이제 증인석에 섰거든. 아시바 해체하는 날 박용우와 이내윤 너와 김용욱이가 할머니 밥절하는 식당에서 같이 밥 먹는 걸 김인수가 봤다라고 하는데 그건 무슨 소리야 그랬더니 길거리 가다가 우연히 만나서 같이 밥 먹은 거래. 야, 우연히 그렇게 무슨 고대 소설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흥분을 뭐 심청이 요즘 현대판에 그런 고대 소설 쓰나? 이거 가지고 또 나한테 딴지 걸지 마. 나 이제 그렇게 당하지 않아. 왜냐하면 국민들이 보는 국민참여재판이 있더라고. 난 그거 몰랐어. 내가 내 돈 내고 해야 되는 건지 알았는데 국선 변호사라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야. 이제는 내가 그렇게 호락호락 당하지 않을 거야. 기각당할 줄 알았어. 당연히 기각당하겠지. 왜 기각을 당하느냐. 자, 경찰이 어떻게 했어요? 자기들이 지금까지 사건을 조작 너무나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라도 삐뚤어지면 안 돼. 그러니까 이제 내가 위증으로 고소를 했을 때 위증 아니다라고 하고 이제 김용욱이를 불기소 처리해 준 거예요. 그리고 불기소, 아니 이렇게 정확하게 박용우와 김용욱이는 알고 있다라는 증거를 들이밀었어. 그리고 박용우와 김용욱이는 같은 고소장으로 고소를 했다라는 증거도 들이밀었어. 그러면서 그것을 아니요 아니요 증언한 김용욱이가 위증 아니냐라고 했는데 미추홀 경찰서에서 불기소하고 무혐의하고 대신 나를 무고로 기소 의견 송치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그 무고로 기소 의견 송치를 하면서 나를 이제 처벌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택검찰서에서 하나하나 사건을 본 거예요. 증거들을 들이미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 CCTV 이야기는 이제 나중에 합시다. 지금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박용우와 김용욱이가 한 고소장에 고소를 했다며. 그건 어디 갔어? 냈는데요? 없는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거를 이제 인천 법원에 가서 달라고 했더니 예, 그나마 이제 줬어요. 누가? 그건 비밀. 아, 민사 사건이었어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받아다가 갖다 낸 거야. 그랬더니 겨우겨우 벗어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참 웃기죠. 그러면 이제 그래 벗어났어. 내가 김용욱을 무고한 게 아니네. 위증을 무고 거짓말한 게 아니라 위증 내용이 이렇게 사실과 달랐네. 그럼 사실과 다른 재판을 했으면 당연히 재심을 해야 되지. 안 그래요? 이렇게 해서 나를 아작을 냈고 인천 법원이 그리고 재심해달라고 했더니 결국 기각할 줄 알았어. 내가 모든 건축법 다 재심 신청했지만 다 기각당했거든. 사전에 미리미리 기각당한 거예요.
정말 웃기고 비참하고 비겁한 판단이라고 난 그렇게 생각해요. 내 주변에 내가 가장 존경하는 판사님도 계셔. 아직은 살아계셔, 그 양반이. 우리나라 그 살아있는 법전이라고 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이 한번 가지고 와봐라 라고 하지만 내가 정말 이런 개꼴을, 야, 초등학생도 안 당할 이런 개꼴을 당해야 했어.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내가 존경하는 그 판사님처럼 대한민국 판사들은 다 법과 정의 아래 딱딱딱딱 1 더하기 1은 2. AI한테 물어보면 다 내가 아무 죄가 없다. 말도 안 되는 나는 판단을 해주고 조언을 해줘. 그런데 난 실제로 이런 일을 당했잖아요. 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기각 당했어요. 재심 신청했는데. 자, 재판이 있었고 그 재판의 판단은 사실과 다른, 어떻게 처벌 안 했으니까 위증이라고 나 말 안 해. 위증이라고 하면, 자, 처벌도 안 했는데 네가 위증이라고 한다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자, 사실과 다른 현장에 김용옥이가 잘 알고 있는 박용호가 있었고 김용옥이는 박용호를 모른다고 했고 현장에 박용호가 있는 걸 못 봤다고 했어. CCTV가 있었는데 그날 CCTV를 봤으면 당연히 박용호가 그 현장에 있는 거, 이내윤이 그 현장에 있는 거 아침부터 지켜보는 게 눈으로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엉터리 재판이 됐는데 내 재심은 기각당했어. 대한민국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이게 없었던 일이 아니라 있었던 일, 증거를 들이밀고 있잖아. 그리고 재심을 신청을 했는데 정말 오래 장고하는 줄 알았어. 그렇지만 나는 알았지. 기각할 거다. 그래서 목숨 걸고 방송을 해서 차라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경찰, 검찰, 판사보다는 다수 대중이 똑똑하더라. 그래서 방송을 하기로 결심한 거예요.